이 습관 방치하면 위험합니다. 지금 한국인 사망원인 칠 위, 조용히 다가오는 이 병의 경고 신호입니다. 이 병의 정체는 바로 당뇨병입니다. 혈당이 계속 높아지는 대사질환으로 심근경색, 뇌졸중, 만성 콩팥병까지 이어지는 대표적인 침묵의 질환이죠. 최근 통계에 따르면 남자 십삼 점 삼 퍼센트, 여자 칠 점 팔 퍼센트가 당뇨를 앓고 있고, 더 무서운 건 이십 대 환자 증가율이 가장 높다는 겁니다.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. 초가공식품 섭취 증가, 운동 부족, 불규칙한 식사, 체중 증가, 과도한 나트륨 섭취. 질병관리청이 말한 당뇨 육 대 예방수칙은 단순합니다. 첫 번째, 체중 오 퍼센트 감량. 이것만 해도 당뇨 위험이 확 낮아집니다. 두 번째, 통곡물, 채소, 콩류, 생과일 같은 양질 탄수화물로 식단을 바꾸세요. 세 번째, 소금은 하루 오 그램 이하. 가공식품은 최소화하세요. 네 번째, 규칙적인 신체 활동. 하루 삼십 분 걷기면 충분합니다. 다섯 번째, 금연절주. 여섯 번째, 정기적인 혈당 검사. 당뇨는 한 번 시작되면 평생 관리해야 하지만 시작되지 않게 만드는 것은 지금 당장 가능합니다. 당뇨는 나이 든 사람의 병이 아닙니다. 이제는 이십 대도 위험합니다. 오늘 딱 세 가지만 바꾸세요. 체중 오 퍼센트 줄이기, 소금 줄이기, 하루 삼십 분 걷기. 이 세 가지가 평생 합병증을 막는 첫걸음입니다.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 얻고 백 세에 동창회 하실래요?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